네, 안녕하세요. 원채입니다. 오늘은 프렌즈 레이싱 한 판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자, 보기 전에 뭐부터 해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go go! 자, 보시는 것처럼 팀전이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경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1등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어허, yes! 네. 제가, 네, 보시다시피 제가 1등을 하고 있어요. 지금 1등 상황. 네, 마지막! 누가 이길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이겼죠? 아, 저 뒤에 있던 레드팀. 아, 우리 팀이 이겼습니다. 좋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